네, 지금 주차장을 깔끔하게 정리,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된, 어, 아르떼하임 삼 차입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훈 과장입니다.
했네요. <laughs> 드디어 했네요.
했습니다. 드디어 했습니다. 네.
어, 오래 기다렸어요.
네, 오래 기다렸어요.
네. 네. 근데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스콘 포장 한 번 더 해드릴 거예요.
그렇죠. 깔끔하게 해야죠.
네.
음.
음. B동, 아르떼하임 B동. 네.
B동.
C동도 지금 열심히 올라가고 있거든요.
어, C동은 더 크다면서요?
네, <laughs> 조금 더 커요.
네.
네. 음, 겉에서 봐도 웅장하죠? 네.
웅장해요, 이제.
네. 저기는 이제 천천히 다음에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네.
여기 B동은 이제 지하벙커 두 대 나란히 되실 수 있고, 안에 폭이 오 미터 칠십이에요.
네. 네.
음, 타고 내리는데 문제 없었죠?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오 미터 사십이면은 차를, 어, 이쪽으로 좀 더 붙였어도 충분히 내리고 타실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그쵸. 네. 네, 최소 오 미터 사십은 돼야 돼요.
네.
네.
오 미터 이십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아, 여기는 한 다섯, 여섯 대도 되겠는데요.
엄청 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대까지 내 땅에다 주차는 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여기 계약되고 나서 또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네.
네? 아, 팔리면 꼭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죠.
지금 이제 B동하고 C동 있으시니까요.
네.
뭐 언제든지 오시면 돼요. 음, 아름다운 실장님이 항상 상주하고 계십니다.
어, 아름다우신가요?
네, 아름답죠? 그죠? <laughs> 네.
네.
음.
어, 뒤에서 웃으시는데요?
음.
자.
이렇게 계단 올라오시면은, 음, 마당이 디귿자예요.
네.
그쵸?
네, 이쪽에, 앞쪽에 마당이 있고, 뒤쪽에도 마당이 있고.
음. 음. 옆에, 뒤에. 음. 앞마당 먼저 볼까요?
네. 아, 여기다 그냥 강아지 풀어놔도 애들이 엄청 좋아하겠는데요?
그쵸? 잔디, 잔디도 뭐 얼마 관리 안 하셔도 돼요.
왔다 갔다 하고. 그렇죠.
네, 여기는 다 돌데크 깔아드렸고, 안 미끄러워요.
네.
이거 다 튀기, 다 이제 잔다듬 대리석 깔아드렸고, 나중에 여기 위에 뭐 씌우셔도 되시고.
네. 그렇죠.
아, 이쪽 전망이 예술이죠?
야, 전망이.
네.
아, 꽃 있었을 때 조금 더 예뻤는데, 그죠?
어, 꽃 다 어디 갔어요?
이제 다 이제, 이제 여름, 여름산이죠, 이제.
벌써? 아, 비 오고선 또 다 없어졌네.
네.
네. 오전에 구름 이뻤는데 지금 살짝 비 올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한 반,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이제 다 폴딩 도어고요. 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음, 저 이걸로 물 주고 있는 거예요.
네. 수도하고 전기 되어 있고, 이쪽에도 콘센트가 있습니다.
음. 어?
응?
그래서 캐치볼 해도 되겠는데?
어, 될 것 같아요.
네.
어, 아주 길, 길죠, 여기. 네. 여기 마감은 여기 끝인데, 여기다 나중에 뭐 자갈이나 뭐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은 조금 더 예뻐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꽃 좀 심어 놓을까요?
꽃이요?
네.
음, 전 자갈이 좋은데.
알겠습니다.
네. <laughs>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양쪽으로 하면은 여덟 칸.
여덟 칸.
뭐 위에 상부 수납도 되시고, 음, 조명 들어오는 부조명 거울도 하나 달아드렸고요.
네. 네. 여기 하나가 있죠?
뭐가요?
이렇게.
하나가 있다고요?
뺑그니.
여기 하나가 있죠.
아, 하나가 있죠.
네.
아, 여기, 여기 현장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음, 네.
<laughs>
이렇게 왔다 갔다.
네. 앞뒤로.
네.
앞뒤로 똑같죠?
네. 그 화이트 프레임.
음, 슬림하게.
음, 슬림한 거.
자, 이제 거실로 들어오면, 야, 그쵸.
네.
여기 바닥이 몇 평이었죠?
네? 바닥이요? 서른한 평 보시면 돼요.
그쵸.
네.
이 정도 되죠.
음, 소파가 저 아래동에 있던 건데, 그대로, 쇼, 소파는 그대로 소파가 작아진 것 같아요.
네.
그쵸?
어, 그렇죠. 한 오 인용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빈 공간이 너무 많아요.
네.
음. 폭이, 폭이 삼, 거의 오 미터 가까이, 사 미터 구십삼.
삼 미터 오십삼.
네, 사 미터 구십삼.
네.
와. 저 지금 뭐, 다른 현장들 보시면 이제 거의 오 미터 가까이 되는 현장이 많지가 않아요.
네. 네. 여기도 액자 이렇게 하나 걸어드렸어요.
액자? 그냥, 이게 몇 폭짜리예요, <laughs> 이거.
자연 액자.
네.
야, 이것도 계절마다 바뀌는 액자죠.
네. 요게 이제 남향.
음.
고 지금 에어컨 안 틀으셔도 되시고, 지금 실내 되게 시원해요.
네, 맞아요.
근데 요거 하나만 틀어도 또 시원하고, 에어컨도 쌍으로 두 개 달아드렸어요.
네.
음, 음.
앞뒤로.
네, 아마 에어컨 이번 여름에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 한 칠 일, 팔 일 정도밖에 안, 안 키실 것 같아.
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또 겨울철에 또 추울까 걱정하시잖아요. 음. 단열재가 어떻죠?
아, 단열재? 뭐, 잘 넣었죠.
네.
<laughs> 뭐.
아, 기똥차입니다.
네. 지금 바, 네, 바닥 타일도 지금 사이즈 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음, 이거 시공할 때 두 명이서 한 장씩 다 들은 거예요.
네. 줄눈도 깔끔하게 다 해놔.
음, 출름 엊그저께 다 해드렸습니다. 화장실까지 싹 다 해드렸고, 요 뒤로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네.
여기는 식탁 안 사셔도 돼.
음.
그쵸?
안 사셔도 되죠.
음, 요렇게 네 명, 다섯 명까지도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어요.
네.
여기? 여기도 앉, 앉을까요?
여기는 이제 애기 거.
음.
애기 의자.
명절날에는 이제 거실에다 큰 거 교자상이라고 하나요?
네.
그거 딱 펴놓으시면 되겠다. 음. 그리고 일로 수납. 음, 팬트리 수납도 다 넣어드렸고, 얘는 한 칸이 더 있네요.
음. 수납 충분하죠?
하나, 둘, 셋, 네 칸이에요.
어?
네.
원래 세 칸인가요?
세 칸짜리도 있고 네 칸짜리도 있고.
아, 참.
근데 여긴 길어서 네 칸 넣어드렸고요.
네.
음. 이쪽으로 멀티 콘센트 하나 넣어드렸고, 이거 다 세라믹입니다.
네.
음, 업그레이드 했어요.
네.
음, 에어컨도 둘, 넷, 여섯, 일곱 대 설치가 돼 있고, 네.
아, 그렇죠. 리모컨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원형 보조 싱크볼 들어가 있고, 이것도 이제 다 도장 가고 사용을 해드렸고, 네.
그렇죠. 위에도 다 수납이에요. 그렇죠. 쭉.
음, 얘도 이제 터치형으로 바뀌었죠? 음.
네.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는 됐습니다.
음.
그냥 분양가만 오른 것도 아니고요.
네.
평수나 뭐 이런 거 다 따지면은, 네.
그쵸. 다 업그레이드가 됐죠? 네. 싸고 좋은 거 찾으시는데 있긴 있어요. 가끔.
네.
음, 그런 거 이제 저희가 영상 찍기 전에 이제 팔리죠?
음.
<laughs> 네, 대부분.
그렇죠.
네, 광파오븐 넣어드렸고, 음, 터치가요? 음, 터치로.
음. 어우, 깊은데요, 여기?
음.
저희도 층고도 높아서 위로 이제 상부장도 길어요.
음, 수납도 엄청 커요.
네.
네.
이거 안 걸리겠죠?
안 걸릴, 아, 딱 안 걸리네요.
가끔 조명이 걸릴 때가 있어요. 네. 안 걸리게 잘 해드렸고, 네, 반대편으로 애도 이제 메인 싱크볼, 싱크대도 다 세라믹 넣어드렸고요.
네.
밥통 놓으시면 되시고, 백조 사각 싱크볼.
통자리. 네.
자, 여기는 식기세척기 넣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삼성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 전원. 네.
징.
저희가 많이 안내해드렸는데 아직 못 보신 분들도 계시나봐요.
네. 네.
되게 신기해하세요.
아, 그렇죠.
네, 오 분 일체형 후드.
음.
음.
이거 전용 그릇이 어디 있던데? 네.
네, 찾아봐요.
네, 밑에 있어요. 네, 여기다가 딱 넣으실 수 있는 그릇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네. 생선 같은 거 구울 때 바로 쭉.
그렇죠. 음.
그리고 뒤로 다용도실.
야.
저희 아르떼하임 다용도실 큰 것도 장점이었는데, 음, 얘는 조금 그, 뭐 다른 세대에 비해서 뭐 작긴 하지만 뭐 충분히 세탁기 건조기, 음, 배치하실 수 있어요.
네. 음. 네. 어, 그리고 여유 공간 있으면은 냉장고 하나 더 두셔도 될 정도로.
아, 이쪽으로 네.
어, 사이즈가 충분하죠.
음, 배전판 뭐 다 들어가 있고, 음, 콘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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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센트.
조명도 이렇게 예쁘게.
아, 좋네요. 어, 보일러 여기 설치할 거예요.
어, 설치해드려야죠.
네, 이거 도시가스 배관 때문에 저기 한 번 더 까야 돼요. <laughs> 네, 그것 때문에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렇죠. 네, 그래서 주차 마, 주차장 마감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까기로 하고 그냥 일단 오시는 분들 이제 불편하시지 않게 될 수 있게 먼저 깔아놨어요.
네. 네.
씨씨티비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네.
얘는 왜 이렇게 뿌예요?
그건 지금 앞에 보니까 좀 지저분하더라고요.
네.
닦아, 닦아야 돼요.
아니, 또 도장해놓고선 요거 보양해놨더라고요.
음. 얘는, 얘는 그냥 먼지가 묻은 거고, 얘는 보양한 겁니다.
음, 네네, 알겠습니다.
어, 집 주변에 다 지금 씨씨티비가 여섯 대가 깔끔하게.
음, 네, 사각지대가 없죠?
음, 제가 또 씨씨티비 좀 아니까.
네. 여기는 이제 일 층의 안방.
안방.
일 층의 안방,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칸짜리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야.
음, 깔끔하죠?
안 해주실 줄 알았어요.
왜요?
사장님이.
아, 네.
네.
제가 해달라는 거 이상으로 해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렇죠.
네. 다 해주셨고, 여기 이제 시, 안방 바닥은 이제 강마루를 이제 헤링본 스타일로 깔아드렸고요.
네.
침대 자리 딱이죠?
음, 딱이죠.
돌려놔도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어, 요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정면으로 요걸 볼 수 있으시니까.
그렇죠.
자, 이 테이블도 여기다 놓으셔도 되시고 바깥에 꺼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괜찮더라고요.
그렇죠?
그때 꺼내 놔보니까.
네. 음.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커피 한 잔 딱 내려서 음, 드셔도 되시고, 프라이빗한 안방 테라스, 음.
네. 네.
방수 콘센트도 들어가 있고요. 수도는 쓰시려면은 아까 저기서 끌어오시던가 아니면 여기 안방 화장실에서 당겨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앞쪽에서. 네. 네, 맞습니다.
요 그냥 뭐 아무도 볼 사람이 없어요.
네.
네, 앞집 창문도 없고.
옷 벗고 있어도 돼요, 여기서.
그쵸? <laughs> 네. 고라니가 보려나?
네.
네.
음. 이런데 이제 화단에 이제 꽃 좀 심으시고 아니면은 이제 상추, 고추, 뭐 토마토 이런 거 심으시면 돼요.
음.
나중에 펜스 좀 높게 해드릴 거예요.
네, 해드려야죠.
안전하게. 네.
지금
문도 하나 낼까요?
하나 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우선은 이 상태에서 계약하시는 분 의견을 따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포치 공간이 있어서 음. 이렇게 어, 지금 비를 조금 안 맞을 수 있고, 그리고 유리창 쪽으로 물이 덜 튀겠죠.
음. 추가로 뭐 어닝 하셔도 되고.
네.
음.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해서 또 드레스룸이 있어요.
붙박이장 있고 또 따로
응.
시스템 선반을 일자로만 하려고 했거든요.
네.
근데 사장님이 하시는 김에 <laughs> 다 돌려버렸어요.
음, 다 하자고. <laughs> 그 이상을 해주시네, 진짜.
네. 네. 간단하게 여기서 화장하셔도 되시고, 화장대 따로 저쪽으로, 안방 쪽으로 음.
네.
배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스타일러를 하시려면 저쪽 거 하나나 이쪽 거 하나, 콘센트가 여기 있으니까 요거 하나, 네, 요거 하나 빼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한 칸. 요거, 요거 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거를 이제 다른 칸에다가 다시 끼실 수가 있죠.
음. 액세서리장도 가운데 하나 놔도 되겠는데요, 공간이?
어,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음. 서랍장도 있고, 안방 욕실.
네. 자, 부부 욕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타원형 욕조가 계단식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환기창, 그리고 샤워 공간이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 음. 깔끔하죠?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해서 세면대하고 변기, 그리고 거울까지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올 타일이.
음. 방수 콘센트 양쪽으로 다 들어가고, 하부 수납, 저기도 다 저 수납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음. 욕실 용품.
음. 아, 욕실이 진짜 구조가 엄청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위에도 편백이에요.
네. 편백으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음.
자, 응?
네?
응?
어, 어, 티비 콘센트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어요.
네.
중간 높이에.
이쪽에도.
음. 여기다 하나 달아놓으셔도 되겠다.
네.
여기다가 하고 암 달린 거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어. 네네.
살짝 틀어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방이 커갖고 큰 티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아, 아니면 롤 스크린 쭉 내려서 빔 여기서 딱 쏘면은 빔 프로젝트 여기다 놓고 롤 스크린 쭉 내려서.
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어차피 커튼을 안 치셔도 되니까.
어, 그러네. <laughs> 여기 커튼 할 필요 없겠다.
어. 아예 커튼 할 필요가 없으니까 롤스크린 어, 쭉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이쪽이 서쪽이거든요.
네.
아까 저쪽이 이제 동쪽, 남쪽이니까 여름 진, 아, 가을, 겨울, 겨울 지는 해가 깊게 아, 못 들어올 거예요.
네. 음.
그냥 바로 앞에 산이 딱 막혀 있어서.
네. 산이라서.
음.
도시가스?
도시가스.
네. 들어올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공용 욕실.
어? 이게 욕실이에요?
여기, 여기.
세면대.
응.
여기?
네.
네.
일 층에 공용 욕실인데,
게스트 욕실이라고 얘기 안 한 이유가 있죠?
네. 여기 보시면은 샤워?
샤워 공간이 있어요.
샤워가 가능해요.
네.
어, 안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어, 충분히, 어, 샤워를 하셔도 머리는 안 닿으실 정도의 높이로, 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편백냄새 장난 아닌데요?
제가, 제가 백팔십사거든요? 아, 어, 안 닿아요? 음.
어.
하고, 음, 집에서 이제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은, 음, 산책 갔다 와서 여기서 편하게 씻겨도 되겠네.
아, 그렇죠. 음.
손님들이 샤워할 일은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쵸?
아, 그렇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렇게 또 깔끔하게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안 좁네요? 네.
무릎이 안 닿아요?
네, 어떤 데 이렇게 일어나다가 머리 박으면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앞에 막 수건걸이 있고 막, 그죠?
네. 음, 세면대도 따로 있고, 밖에도 있고.
네. 귀엽습니다. 아주.
네. 어? 요 색깔이 어울린다. 그쵸? 어, 요 색깔.
이것도 괜찮은데요?
네. 타일은 레트로 타일.
네.
얘는 불 안 들어와요?
불 안 들어와요.
네. 콘센트 있고.
네. 세면대 이렇게 해서 건식으로 되어 있고, 위쪽으로 쭉 구슬 조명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식구수 많으신데 이제 아침에 급할 때 음, 양치는 세 명이서 동시에 할 수 있겠네요.
네. 아, 그렇죠.
<laughs> 저기 여기 여기. 드라이도 뭐 세 군데 다 하셔도 되고.
음, 따로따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남쪽 채광창이죠.
그쵸. 아,
어, 아, 엄청 커요, 창이.
저건 나중에 떼야 되겠네요. 입주 청소하실 때.
그쵸, 마지막에, 네.
네. 저희가 하기에는 위험해요. <laughs> 네.
네, 막, 그렇죠. 입주 청소하실 때 청소하시는 분들이 사다리 갖고 오실 거예요.
음, 지금 벽면도 다 비앙코카라라 패턴 타일로 끝까지 다 마감을 해드렸고, 손스치미도 다 해드렸고.
네. 저 난간 손잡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계획이 없었던 건데 다른 데 현장에서 해주시니까 <laughs> 보시고 여기 사장님도 해주셨어요.
네.
네. 요런 건 서로 경쟁하셔도 돼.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 층에 이제 식탁을 이쪽에 지금 배치했는데 요 센터에도 놓으셔도 돼요.
네. 그렇죠. 여기 저 작업하라고.
음, 일하라고. <laughs> 일하라고 놓았어요.
저 일하라고 네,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여기도 이제 다 세라믹 상판 다 넣어드렸고, 의도치 않게 얘랑 세트가 됐는데, 그쵸?
어, 그러네요.
어. 여기도 에어컨 따로 돼 있고, 길게 환기창 음. 들어가 있고, 여기 냉장고 두 대는 놓으셔도 되겠다. 그쵸?
어, 두 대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음. 아니면 그 없어요 그 <laughs> 없어요 그 네, 술냉장고 큰 거 하나 놓으셔도 되고.
아, 큰 거. 네. 아, 진짜 여기는 주방이 두 개라서, 음, 세대 분리도
주방 두 개? 음.
여기도 다이닝 룸으로 쓰셔도 돼.
음, 맞아요.
음. 식구수가 많지 않, 이걸 방으로 안 쓰신다고 하시면 애가 멀티룸이잖아요.
네네.
여기를 다이닝 공간 쓰셔도 되시고, 음.
그럼 작업실?
음. 여기 근데 식탁 놓을 데가 많네. 여기 밖에도 나중에 sunroom 하시면은 밖에 야외 뭐 테이블 같은 거 놓으셔도 돼요.
네. 네. 아, 여기다 책상 하나 딱 갖다 놓고 이, 이 전망 보면서 막 작업.
어, 그쪽인가요?
네.
포인트가? 아, 책상?
포인트가 이쪽이죠.
아, 책상이나 소파 놓으셔도 되겠다.
아, 그쵸.
소파 놓고 여기 영화 미디어룸 만드셔도 되겠다.
아, 그렇죠. 암막으로 딱 커튼 치고.
네. 테라스. 테라스도 여기 많아요.
음, 테라스가 엄청 많죠, 여기도. 근데 지금 저는 이 층 구조에 이렇게 전망 나오고, 그죠? 그게 좋은 거예요.
실링 팬 들어가 있고, 공용 욕실.
자, 이 층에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그래서 샤워 부스로, 어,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는 좌측, 네, 변기는 우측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천장은 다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방?
응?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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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방. 그냥 방?
안방? 안방 있었는데, 그죠?
안, 안방 밑에 있었죠.
네.
네, 삼 미터. 여기는 삼 미터 사십. 에어컨, 뭐, 엣지 등, 간접 조명 다 돌아가 있어요.
네. 다 테두리로.
그쵸? 음. 근데 드레스룸하고 화장실이 있는 안방이에요.
또 있어요? 그쵸. 성인 자녀분들이나 아니면은 결혼하신 자녀분들도 같이 사시기에 어, 되게 좋은 집인 것 같아요.
음, 아니면 부모님 모시고 사는지.
그렇죠.
음. 붙박이장이 왜 이쪽으로 가 있어요? 여기였는데?
그러니까 붙박이장 원래 이쪽에 해드리려고 했는데 시스템장이 일로 들어갔네.
네. 네. 저, 뭐 저희야 좋죠. 저희랑 소비자분들은 좋죠.
저희 네.
어, 여기 사, 가, 가구 사장님하고.
네.
네.
사장님만 마이너스죠.
아니에요. 또 저희가 그만큼 또 빨리 팔면은 사장님 이런 거를 이제 지원해 주셔서 저희가 빨리 팔면은 사장님도 플러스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 한 달 이자만 해도 꽤 나가실 텐데.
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칸. 네, 반대쪽으로 세 칸짜리 시스템까지.
네. 어, 여기도 또 가운데다가 뭐.
스타일러 놔도 되고, 뭐 액세서리 장 놓으셔도 되시고, 하부장 하셔도 되시고, 음, 수납은 여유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충분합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도 산이 보이는 환기창.
네. 근데 욕조까지 딸려있는 화장실이라서, 음, 지금 음, 욕조 한 개도 없는 집들도 있었어요.
네. 어, 그럼 욕조가 두 개네요? 네.
근데 여기는 욕조가 위아래 두 개.
네, 그래서 이렇게 물 튀길까봐 유리로 막아주셨고, 환기창. 그리고 이렇게 거울이 동그랗게 있고요. 편백장인가요? 이거 A동에도 있었죠?
네. 편백이에요? 미송이에요?
편백 같아요. 미송으로 하면 썼거든요.
아, 편백인가 보네요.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세면대 변기.
위아래 방수 콘센트.
어, 콘센트가 많네요.
네. 음, 손잡이까지 깔맞춤 했네요.
음, 똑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또 있어요.
방이 또 있어요? 방 그럼 총 네 개인가요?
어, 알파룸까지 하면은 총 네 개.
쟤까지?
네. 어?
응? 왜요?
작은 방이 아니잖아요.
작은 방인데요?
방 사이즈 좋은데요?
<laughs> 크다고?
네.
<laughs> 요 집에서는 이제 제일 작은 방 삼 미터 칠십삼, 여기는 삼 미터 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에어컨 뭐 일곱 대 말씀드렸고, 뭐 엣지 등. 근데 얘도 테라스가 있어요.
아, 그렇죠.
음, 어느 방 하나가 못난 방이 없네.
네. 다 특색이 있어요. 테라스 있는 방, 드레스룸, 화장실 딸린 방 두 개, 그리고 대형의 테라스 있는 방까지.
얘도 이제 프라이빗한 테라스잖아요.
그렇죠. 프라이빗해요.
좋네요. 요게 지금 저희가 이제 구억 오천.
아,
네.
구억 오천?
구억 오천. 왜요?
구억 오천이었나요?
네.
네.
어, 예전에 한번 조정했잖아요.
네네, 그렇죠.
음, 낮춘 거예요. <laughs> 네, 초, 초기보다.
네, 맞아요.
네. 구억 오천에 지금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언제든지 오셔도 돼요. 여기는 저희 상주 직원이 계시기 때문에 연락만 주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어요.
네. 음. 네.
음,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현 일 위에 위치한 아르떼하임 삼 차 현장이었고요. 어, 아무래도 방 크기하고, 어, 욕실이 딸린 방이, 어, 이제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성인 자녀분들이랑 이제 합칠, 합가하실, 어, 합가를 생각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부모님 모시고, 어, 이제 같이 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어, 이 현장이, 어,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